사과와 한우의 고장, 장수군의 색깔은 오랫동안 빨강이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이곳에 빨강에 더해 초록으로 칠해지면서 더욱더 전국적인 명성을 얻고 있는데요. 파워인터뷰, 오늘은 장수군 최훈식 군수와 함께 레드푸드 사과와 한우 특산물을 넘어 초록빛의 희망, 청년과 달리기로 도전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네, 군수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최훈식입니다.
네, 군수님. 어, 올해 초부터 장수군 마을마다 직접 돌면서 군민들과 소통을 하신다고 들었는데 좀 어떠셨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칠 개 읍면 국민과의 대화를 통해서 그동안 소통을 좀 했는데 어르신들께서 마을에도 좀 한번 와줬으면 좋-, 좋겠다 그 의견들을 주셔서 제가 장수군, 어, 총 마을 숫자가 이백십팔 개 마을인데 그 전체 마을을 좀 다 순회를 했습니다.
네. 어, 정말 전체를 다 도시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셨군요.
네.
네. 요즘 장수군의 색이 또 하나 더해졌다, 또 이런 말을 제가 앞서서 말을 했는데 원래는 이제 빨강이 주된 주력 색깔이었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초록빛으로 이제 물들 텐데 포장되지 않은 산길을 달리는 트레일 레이스 대회가 열린다고 들었거든요. 장수군이 가진 이 트레일 레이스의 대회지로서 강점 무엇이 있을까요?
어, 금년 이제 사월 사일부터 육일까지 예, 트레일레이스 대회가 이제 제오 회 대회가 개최되고 있습니다.
네.
네, 장수가 이제 가진 강점은 해발 한 칠팔백 고지를 달린다는 거하고 또, 어, 제가 트레일레이스 하는 분들 만나서 이야기해 보면 다른 지역보다 돌이 없답니다. 뛰기에 너무 좋다.
아,
그리고 인간의 한계를 느끼기에도 최적의 코스가 장수라고 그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네. 어, 정말 극찬을 다들 해주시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대회가 또 신기한 게 실은 지역 청년들의 아이디어로 또 시작됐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 저희 지역에 그 귀촌한 청년들께서, 어, 처음에 이제 아이디어를 내 가지고 이십이 년도 구월에 일 회 대회를 개최를 했어요. 그때만 해도 참 지금 생각해보면 좀 초라했습니다.
네.
이백여 명 정도 선수들이 출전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어, 이천육백 명 정도 저희가 모집을 하는데 대기자만 삼백 명일 정도로 대회가 이렇게 커졌고 스태프만 인원만 해도 한 이백 명 정도 됩니다.
음. <gasps> 정말.
그래서 예, 전국적으로 꽤 많이 오고 해외에서도 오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런데 사실 이 러닝이 뭐 일반적인 평지를 뛰는 러닝은 저희가 좀 익숙하긴 한데 이게 평지를 달리다가도 또 막 산을 오르기도 하고 이런 코스잖아요.
네, 네. 네. 네.
되게 생소할 것 같은데 주민들 반응은 좀 어떤가요?
이게 이제 트레일레이스가 일명 한국말로 산악 마라톤이라고 하는데 처음에 이제 주민들께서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되게 생소하게 느껴졌는데 지금 이제 오 회 대회를 맡다 보니까 주민들도 많이 공감을 해주시고 또 다른 지역에서 느끼지 못할 어, 정을 느낀다 해서 참가자분들께서도 되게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또 하나 더 대단한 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참가자들이 많아지면서 전국적으로 이제 명성을 얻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이렇게 유명해지면은 장수군에도 또 굉장한 이득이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 지역의 홍보 효과가 정말 대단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참가자분들의 한 칠십 퍼센트가 수도권입니다. 서울, 경기. 그 다음에 전라북도 참가자는 오 퍼센트 미만이에요. 그러면 거기 오시는 분들이 장수를 알게 되고 또 장수를 소개하고 또 다른 분들이 또 오게 되고 해서 그 시너지 효과는 굉장히 크다고 보고 있고, 또 그걸 통해서 저희가 기반 시설도 많이 지금 구축해 나가고 있어서 여러 가지의 효과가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오. 네. 음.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장수 트레일 레이스가 정말 어떤 하나의 브랜드화가 되어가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어떻게 그만큼 좀 지원을 열심히 해주시고 계신가요?
네, 저희가 이제 트레일레이스 이십이 년도에 시작했을 때마다 아까 초라하다고 했잖아요.
네.
그때마다 열악했는데 저희가 이십삼 년도부터 중점적으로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까, 어, 청년 러닝크루에서 하고 있는데 그분들도 만족도가 꽤 높고, 또 저희는, 어, 거기에 따른 브랜드 가치 효과랄지 장수에 여러 가지 시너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희도, 어, 되게 만족도가 높아서 서로 상생하는 효과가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정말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이렇게 장수가 가진 강점들을 좀 하나하나 잘 꿰어서 또 좋은 결실을 맺었으면 하고요.
네.
또 장수군이 생태 관광지로도 또 주목받고 있다고 하는데 이 금강 천물 뜬봉샘 그리고 수분마을이 드디어 국가 생태 관광지로 지정이 됐죠.
네, 금강 천물 그가 수분인데, 어, 작년 십일월에 국가생태관광지로 지정을 받아서 저희가 이제 앞으로 삼 년 연속 국가에서 예산을 확보해서 그쪽을 좀 개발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그래서 생태관광지로서의, 예, 금강 천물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그 기회를 좀 만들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여러 이제 반갑고 좋은 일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네, 국민의 삶을 더욱 행복하기 위해서는 또 요것도 빼놓을 수 없겠죠. 주거 안정.
네.
요것도 좀 많은 신경 쓰고 계신가요?
금년에 이제 저 저희 직원들이 정말 노력을 해서 전북형 반환주택 백 호 저희가 공모사업 됐고, 또 청년 농촌 보금자리 사업이 또 삼십 호가 저희가 또 공모사업 돼서 백삼십 채 정도 공급할 예정입니다.
네. 음.
그러다 보면 청년들한테 정주여건 만들어서 주거적으로 안정을 시켜드릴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들을 통해서 청년들이 저희 지역에 정착하는데 어려움을 좀 해소해 드릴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런 점 때문일까요? 또 장수군이 올해 생활인구 유입 목표도 작년 십만에서 십오만으로 또 늘렸다고요.
저희가 이제 작년에 십만을 목표로 좀 해보자. 생활인구가 저희가 가장 적거든요.
네.
전라북도 내에서. 그래서 어, 어차피 관광객 숫자가 적다 보니까 생활인구가 적어질 수밖에 없는데, 그러려면 어, 관광객 숫자를 좀 늘려보자 했어요. 근데 전년도에 저희가 한 팔십팔만 명 정도 저희 지역을 방문을 했는데, 예, 그러다 보니까 생활인구가 저희가 시-, 목표했던 십만을 달성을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금년도에는 십오만 몇 명을 목표로 좀 해보자.
음. 네.
근데 잘하면 달성될 것 같습니다.
<gasps> 네, 앞으로 국민들의 삶의 질 향상이 좀 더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그래서인지 좀 좋은 평가를 많이 받으셨더라고요. 지방자치단체 적극행정 종합평가 우수기관 삼 년 연속 선정, 그리고 농어촌 삶의 질 지수 평가에서도 전국 최상위권에 들었던데 이거 비결이 어떻게 되나요?
네. 그 비결은, 어, 직원들이 정말 지난 삼 년 동안 많이 변화해줘서 그런 성과가 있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고, 저희가 이제 이십사 년도에 적극행정은 군부 일 등 했습니다.
네.
그래서 최우상을 받았는데, 이유 중에 하나가 파독 간호사분이 제 방송을 보고, 아, 이 사람이라면 내 문제를 해결해 주겠구나.
어, 네. 네.
그래서 어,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이제 독일에 있던 연금을 귀국하다 보니까 수령을 못할 상황이었는데, 저희가 그걸, 어, 연금 수령을 할 수 있게 도와드렸어요.
네.
그게 이제 최우상을 받게 된 계기고, 금년도에 이제 저희가 또 우수상을 받았는데, 우수상은 저희가 복지정책 어르신들에서 장수형 똑똑 복지 울타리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네. 음.
찾아다니면서 이제 어르신들을 케어해 드리는 건데, 그것들이, 음, 그 사업이, 예, 국민들, 아니, 행안부로부터 적극행정에 또 우수사례로 포함돼서 그런 상을 수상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어, 농어촌 삶의 질 평가는 저희가 이제 전라북도에서 최고 등급이 나왔는데, 어, 대통령 직속기관에서 평가를 했어요.
네.
평가를 했는데 저희 군이 최고 등급을 받아서 삶의 질 평가가 좀 우수하게 좀 나왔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한 번에 이제 우수 기관 선정에 그치지 않고 계속해서 이제 발전된 모습으로 좀 좋은 모습 보여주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이
적극행정 같은 경우는 삼 년 연속 받기는 사실 쉽지 않은데, 저희 직원들이 정말 노력해준 결과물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정말 원팀이 돼서 이루신 결과군요.
그렇습니다.
이 부분도 빼놓을 수가 없겠는데요. 농산물 판로 확대 노력을 좀 엿볼 수 있는 네. 이 장수몰의 판매 성과가 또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했는데 네. 어떻게 된 거죠?
어, 저희가 이제 전년도에 온라인 장수몰 통해서 판매한 게 약 팔억 정도 됩니다. 그 전년도 대비 이백 퍼센트 어, 판매 실적을 나타냈는데, 어, 판매 실적을 저희가 분석해 보면 가장, 어, 실적이 늘어난 원인 중에 하나는 장수의 농산물이 소비자층한테 굉장히 호응도가 높았다고 그 저희가 분석을 할 수 있고, 두 번째는 마케팅 전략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떤 마케팅을 했냐?
음.
그 수요응답형 마케팅을 했습니다.
네.
수요자들이, 구매자들이 원하는 상품들, 또 원하는, 어, 배송, 그런 것들을 통해서 그런 판매 전략을 썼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장수몰을 좀 찾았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십사 개 시군 중에서 지금 장수몰이 판매 실적은 저희가 일 등을 전년도에 기록을 했습니다.
네. 음. 그렇군요. 수요 응답형 판매라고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그러니까 수요응답형이라는 것은 구매자들이 원하는 품목에 따라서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판매를 해드리는 겁니다.
네. 음, 맞춤형 서비스인 거군요.
그렇습니다. 맞춤형 서비스를 통해서 그분들한테 만족도를 높여줬기 때문에 그분들이 더욱더 또 한 번 찾고 지속적인 구매자가 될 수 있었지 않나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이렇게 생활 인구를 또 유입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관광을 하러 이제 올 때 이 숨은 매력을 좀 알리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전북의 새로운 관광 명소가 될 곳들 좀 많이 있죠?
저희 지역에 이제 아까 소개해드렸던 뜬봉샘, 어, 국가생태관광지 지정받았으니까 거기도 올 것 같고, 또 아이들의 천국이라고 하고 있는 누리파크, 또 아직은 좀 덜 알려졌지만 만남의 광장, 그가 작년 사월에 개장했는데 작년에만 십만 왔거든요.
네. 음. 네.
근데 금년도에도 꽤 많이 오고 있고, 그 나름대로의 에, 관광 이미지를 구축해 나가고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승마로드라고 예전에, 어, 외승이라고 해서 바깥에서 이제, 어, 승마를 했던 곳인데, 어, 저희가, 어, 승마로드를 만들어 놓고 활용도가 떨어졌어요.
음. 네.
근데 그 메타세쿼이아길을 저희가 십 킬로미터를 메타세쿼이아길을 조성을 했는데, 어, 중장기적으로는 거기도 꽤 많이 올 것으로 지금 예측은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면 저희가 꿈꾸는 십오만 명이 아니고 향후에는 이십만도 좀 생활인구가 늘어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좀 잘 발굴을 해서 또 더 많이 올 수 있게끔 계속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뭐 장수 쿨밸리 페스티벌이나 또 한우랑 사과랑 축제에 맞춰서 또 같이 방문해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금년에 이제 쿨밸리는 팔월 일일부터 삼월까지 계곡에서 계곡문화축제라고 하는 데는 전국에서 저희밖에 없습니다. 방화동 계곡에서 하고 있고, 그래서 작년에 이제, 예, 벨리밤이라 이런 부-, 코너들은 정말로, 어, 많은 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셨고, 그 다음에 이제 한우랑 사과랑, 어, 축제는, 어, 구월 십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사 일간 개최되는데, 에, 한우랑 사과랑 축제는 이미 널리 알려졌기 때문에 금년에도 많은 분들이 찾아와 주실 걸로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올해는 뭐 더 많은 분들이 찾아오시기를 좀 기대를 하고요.
네.
요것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미래 세대인 청년 농업인들을 위해서 농군 사관학교를 또 운영한다고 하셨는데 어떤 역할을 하는 거죠?
네. 네. 제가 이제, 에, 선거 전에, 에, 제가 이제, 에, 지자체 선거 전에 청년들을 만나 보니까 농업을 너무 쉽게 접근해 가지고 실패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근데 농업의 비용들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갑니다.
네.
실패했을 때는 재기하기에 너무 힘든 거예요.
음.
근데 그래서 거기에서, 어, 그런 부분들을 보고 제가 이제 육군사관학교, 공군사관학교, 해군사관학교에서 어, 직업군인을 양성하듯이 농업인들도 우리 직업군을 양성해 보자.
네. 음.
전문 농업인을 양성하면 실패할 확률이 적어질 거 아니냐.
음.
그런 의미에서 했는데 금년에 이제, 에, 삼 회째를 맡고 있는데, 어, 참여 인원 수가 꽤 많이 늘어났습니다. 금년도는 한 백십 명까지 지금 늘어났습니다. 처음에는 한 삼십 명도 좀 안 됐었는데 금년에는 한 백십 명까지 늘어나서 아, 어, 기대보다 저희가 잘 순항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뭐 임대형 스마트팜 사업도 또 진행되고 있다고 들었는데 요거는 또 연계되는 사업인가요?
저희가 이제, 어, 청년 인구를 늘리려고 한다면 장수에서는 양질의 직장이 별로 없습니다. 근데 예전에 농업이라고 하면 주 팔 일째 농업을 했어요.
음. 네.
노동시간이. 그러다 보니까 농업을 기피했고 또 사양사람이라고 생각하니까 기피했어요.
음.
근데 저는 기후위기 시대에 농업은 새로운 부가가치가 있, 있다고 보고 있고, 그래서 스마트팜을 제가 도입을 했는데 지금 이만 사천 평이 이제 거의 일 단계는 완공 단계에 있고 이 단계도 연말이면 완공이 되는데, 어, 많은 분들이 일 단계는 지금 모집을 하고 있는데 거의 다 백 퍼센트 다 찼고 이 단계도 저, 찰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면, 어, 농업소득이나 꽤 높아지면 또 젊은 청년들이 저희 지역을 많이, 에, 정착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청년들의 농업 일자리를 좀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고 계신데 어, 말씀하셨지만 이 농업 외에도 또 양질의 일자리를 만드는 것도 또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예.
농업이 아닌 좀 새로운 일자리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농업이 아닌 새로운 일자리들도 저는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아까 저희가 얘기했던 트레일레이스 하는 사람들을 갖다가 직업군으로 만들어주는 것도 저희가 해야 될 일이다.
네.
그래서 이제 청년 농림크루랄지 또 언덕 위에 산양이라고 청년이 와서 그 산양을 키우면서 반려동물한테 우유를 공급한 거 있거든요. 뭐 그런 거랄지 장수 사과빵이랄지 또 이제 그 카페를 창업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청년 발전기금을 통해서 지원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그걸 통해서 농업이 아닌 다른 직업군들도 그 장수에서 어 새롭게 만들어서 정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사업들을 좀 펼치시고 계신데 저 좀 궁금한 게 군수님께서 아, 이것만큼은 진짜 자랑스럽게 말할 수 있다 하시는 한 가지 사업을 꼽으신다면?
네. 네. 저는 이제 뭐 제가 자랑스럽게 이것만큼은 한다라고 보다는 저는 여건을 좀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
네.
장수가 지속 가능한 장수가 될 수 있는 토대를 만들어 주고 싶은 게 제가 해야 될 일이다.
음, 네.
그래서 저는 기후위기 시대에 장수의 미래 먹거리를, 지속 가능한 먹거리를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그런 토대를 만들어 드리는 게 제가 해야 될 일이고, 또 그것이 하나하나 지금 추진되고 있어서 거기에 대한 보람은 좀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좀 이렇게 좀 청년들의 일자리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봤는데 또 아무래도 지역의 또 고질적인 문제죠.
네.
노인 일자리 문제 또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지금 이 노인 인구 비율이 좀 어떻게 되죠?
저희 노인 인구 비율은 한, 어, 한 팔천 명 정도 되는데, 예, 저희 장수군의 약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네.
그, 그러다 보니까 어르신들 일자리도 저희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전년 대비 저희가 예산을 약 십억 정도 더 세워서 어르신들 일자리를 좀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음, 네. 청년뿐만 아니라 노인들의 일자리까지 이렇게 챙겨주시려고 하고 계신데 또 맨 처음에 질문을 드렸지만 직접 정말 모든 곳을 돌아다니면서 이야기를 들으셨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어떤 이야기들을 좀 하시던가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백십팔 개 마을을 다 순회하면서 이야기들 중에는 이제 뭐 마을의 애로사항이랄지 불편사항도 얘기했지만 군을 전체로 걱정하는 이야기들도 꽤 많았습니다.
네. 음,
장수군이 좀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또 어떻게 나갔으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 보고, 아, 제가 느꼈던 국민들이 아, 가면은 뭔가를 요구만 하겠지라는 생각을 제가 잘못된 생각이었구나. 그 생각을 깨뜨릴 수 있다는 게 저는 되게 좋았습니다.
음,
아, 장수군의 미래를 위해서 많은 국민들이 걱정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제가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장수군에 또 새로운 초록의 바람이 불어왔다라고 하면서 축제 얘기를 조금 했었는데요.
네. 네, 네.
또 아무래도 축제를 즐기러 오려면 또 아까 서울과 경기에서도 많이 이제 온다고 하셨는데 교통편도 좀 편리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점들은 좀 어떻게 준비가 잘 돼 있고 또 좀 홍보가 좀 이루어지고 있나요?
저희가 이제 뭐 교통편에 대해서는 완벽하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애로사항도 좀 많이 있고, 큰 현실은 제가 인정해야 되고 본다고 보고 있고, 그러나 이제 전세버스를 통해서 저희가 올 수 있는 여건은 좀 만들어 드리고 있고, 또 숙박이나 그 애로사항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체육관이랄지 저희 나름대로의 시골의 정서를 느낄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만들고 음식을 제공함으로써 또 다른, 어, 추억을 만들어 드리려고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laughs> 새로운 추억을 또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을 하고 계시군요.
네, 네. 네, 네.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 이제 군수님께서 이 내용은 꼭 소개를 해달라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최근에 장수군 출신으로 인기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둔 최재명 씨를 장수군 홍보대사로 위촉하셨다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어, 미스터트롯 쓰리 할 때 장수 국민들이 정말 하나가 됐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최재명 군에 대해서, 어, 정말 장수 국민들이 하나가 돼서 응원을 했고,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되게, 예, 감사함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저희 최재명 군이 장수 홍보대사로서 장수군을 좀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많이 만들어 줄 것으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 이제 임기 내에 또 군수님께서 개인적으로 꼭 이루고 싶은 목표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이제 임기 내에 꼭 이루고자 하는 것보다는 제가 지속 가능한 장수를 만들고 싶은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는 기후위기 시대에 농업은 새로운 부가가치라고 했는데 지속 가능한 농업을 할 수 있는 여건, 토대를 만드는 거고, 그 다음에 그동안 이제 장수하면 관광의 오지였어요.
네.
근데 트레일레이스를 통해서 장수의 관광지를 하나하나 만들어서 생활인구들이 많이 늘어날 수 있는 틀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장안산에 억새가 지금 삼 헥타 있는데 저희가 향후에는 십 헥타까지 늘리려고도 하고 있고, 봉화산은 봉화산 나름대로의 철쭉을 더욱더 확대하고, 아까 뜬봉샘 국가생태관광지는 자작나무 숲을 또 두세 배 더 늘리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트레일레이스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볼거리를 만들어주고, 또 트레일레이스 대회가 아닐 때는 관광객들이 장수를, 어, 산행을 하면서 장수의 매력을 좀 느낄 수 있게 좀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음.
그걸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장수를 찾아올 수 있게 좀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장수의 매력을 좀 더 널리 널리 알릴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군수님 끝으로 국민 여러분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께 당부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파워 인터뷰를 통해서 시청자 여러분, 장수 국민들에게 인사드릴 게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 장수군은 커다란 매력은 없을지 모르지만 장수군 나름대로의 독특한 매력을 갖고 있습니다. 기회 되신다면 장수군을 꼭 금년에 방문하셔서 장수군의 매력에 좀 흠뻑 빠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수군민의 행복지수가 더 높아지길 기대하겠습니다. 새로운 가치를 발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장수, 누구라도 살고 싶은 고장, 군민만 보고 달리는 장수군청 기대하겠습니다. 파워 인터뷰 여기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